매년 현장에서 안전개선 노력과 투자에도 사고가 지속적으로 발생하고 있고 22년 1월 중대재해처벌법 시행에 따라 경영층의 책임이 강화되고 있습니다. 스마트 안전관제 플랫폼 구성은 3단계 계층으로 다양한 스마트 디바이스를 통해 데이터 수집, 저장, 분석, 예측합니다. 스마트 디바이스는 IoT 센서를 연결하여 위험을 감지하고 현장 통제할 수 있는 기능으로 구성됩니다. 서비스 기능은 디바이스에서 수집된 데이터를 활용하여 현장 상황을 모니터링하는 기능을 제공합니다. 모니터링은 인지된 위험을 통합 관제하고 신속한 조치가 가능하도록 의사결정을 지원합니다. 서비스는 제조, 건설 현장에 적용 가능한 22개 기능으로 구성되어 있고 현장 환경에 맞게 조합할 수 있습니다. 관제요원은 통합 관제 화면을 통해 위험 장소, 설비, 작업 내용, 작업자 현황 기반 위험 대상을 식별하고 CCTV, IoT 센서 데이터 수집을 통해 위험 작업을 실시간 모니터링 및 감지합니다. 현장에 설치되어 있는 비상방송과 관제실 경고음으로 현장 위험 상황을 신속히 전파하여 안전관제센터에서는 실시간 작업장 통제 및 조치를 통해 안전사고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안전조끼와 세이프티 볼을 착용한 작업자는 가스 누출을 감지할 수 있으며 근로자 위치 정보를 통해 관제센터에서는 heatmap으로 작업자 밀집도 현황을 분석할 수 있습니다. 설비 점검을 위해 인가된 근로자만 출입하도록 통제하고 관제 화면에서 ILS lock의 상태 정보와 출입 정보를 모니터링할 수 있습니다. 작업자들이 소지한 휴대용 가스나 세이프티 볼, 고정형 가스 센서가 정상치를 초과하였을 때 관제요원에게 상황을 전파합니다. 관제요원은 출동 위치를 확인하여 119에 신고 후 주변 작업자들에게 긴급 대피를 지시할 수 있습니다. 작업자는 위급 상황 시 긴급 호출 버튼을 누를 수 있고 위험 지역에 출입한 경우 CCTV 팝업 화면을 통해 관제요원이 근로자의 위치를 파악하고 신속한 조치가 가능합니다. 현장에 설치되어 있는 설비와 장비 가동 시에 작업자는 안전사고에 노출됩니다. 스마트 CCTV를 AI 학습을 통해 인식한 설비 적열 온도 초과, 장비 및 설비 접근 위험 상황을 안전관제 플랫폼에서 실시간으로 감지하고 조치할 수 있습니다.
경영진과 안전부서에서는 통합 대시보드를 통해 전 현장의 안전관리 지표, 재해율, 사망률을 한눈에 분석하고 전체 현장의 안전관리 현황을 모니터링합니다. 사고가 재발하지 않게 시설 보안, 제도 개선 등 후속 계획을 검토할 수 있도록 데이터를 제공하여 의사결정에 반영할 수 있습니다. 안전을 위한 노력 한 걸음. 스마트 안전관제 플랫폼이 기술에 마음을 더합니다.